네, Edit Mesh의 merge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머지 같은 경우는 어, 이천십사, 십오 때는 merge가 되게 많이 나눠져 있었어요. 그래서 face merge, 아, face가 아니죠. 예, 엣지, 그리고 vertex merge, 뭐 edge merge, vertex merge 이런 식으로 좀 많이 나눠져 있어서 좀 복잡했었는데 이천십육 버전 이후부터는 이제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merge라고 나와 있고요. 이 merge라는 기능 하나로 모든 게 edge도 되고 vertex 되고 그렇게 다 조절이 됐습니다. 자, merge를 하는 거는 뭐냐면은 이렇게 edge를 떨어져 있는 edge를 붙이거나 아니면 vertex 두 개의 vertex를 붙이거나 할 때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우선 그렇게 merge를 하려면은 object는 항상 하나의 object로 돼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두 개를 떨어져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뭐 combine 같은 거 이용을 해서 이렇게 붙였을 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하나로 됐을 때 edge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네, 이쪽 엣지, 양쪽 엣지 선택했습니다. 그 다음 머지. 예, 지금 threshold 값, 거리 값이 없기 때문에 예, 이렇게 나와 있는데 다시 엣지, 엣지. 예, 이런 식으로 edge를 선택해서 merge를 시키면 예, 지금 예, threshold 값이 안 올라가네요. 네, 다시 엣지 선택해 보겠습니다. 네, 머지. 예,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게 바로 머지 기능이고요. 자, 이런 식으로 edge도 할 수 있지만 vertex도 가능합니다. 자, vertex 선택, 머지. 예, 이것도 threshold 값이 있어서 거리 값이죠. 예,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해주실 수가 있어요. 자, merge의 간단하게 옵션 박스를 보시면은 우선 threshold라는 값이 있어요. Threshold는 뭐냐 하면은 거리 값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무슨 말이냐? 자, 제가 한번 이쪽 vertex는 좀 가깝게 한번 쪼여 볼게요. 예, 이 상태에서 네, 위에하고 아래하고 같이 선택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옵션을 끌게요. 자, 이 상태에서 merge를 하면은 네, 조금 네, 예, 보시면 위에는 안 붙고 밑에만 붙죠. 무슨 말이냐? 자, 지금 영 점 삼 유닛만큼, 영 점 삼오 소수점 일자 영 점 삼 유닛만큼 떨어진 애는 merge를 시키고 그 이상으로 영 점 삼공팔이 이상으로 떨어지는 merge를 안 시키라는 얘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얘는 영 점 삼공팔이 안에 들어가 있고 얘는 영 점 삼공팔이 밖에 있는 거죠. 그래서 merge를 시켰을 때 merge가 제대로 안 된, 이 밑에만 되고 위에는 안 된 겁니다. 어, 그리고 새로운 옵션 중에 하나가 always merge from two vertexes가 있는데 얘를 이제 하면은 뭐 두 개가 선택돼 있으면 무조건 거리 상관없이 무조건 붙인다는 거예요. merge를 시킨다는 얘기죠. 예, 이렇게 해서 사용해 주실 수가 있고요. 어, 지금 이 옵션 박스 같은 경우는 우리가 edge를 선택했냐 아니면 vertex를 선택했냐에 따라서 예, edge를 예, 선택했냐에 따라서 옵션이 좀 바뀌긴 하는데요. 뭐 거의 개념은 같다고 보시면 돼요. 유브이까지, 유브이도 merge를 시킬 거냐, threshold 값으로 할 것이냐, 그거를 결정해 주실 수 있다는 거죠. 음, 이 머지 같은 경우는 이렇게 vertex를 붙여서 쓰는데, 그러면은 어쩔 때 많이 쓰냐, 뭐 다양한 용도로 쓸 수 있겠지만 예전에 우리가 이 머지를 많이 썼던 거는 뭐냐면, 자, 이렇게 얼굴을 모델링 할 때 반 모델링을 했어요. 자, 그 다음에 예전엔 진짜 기술이 많이 <laughs> 좀 Maya의 기능들이 많지가 않아 가지고, 자, mirror라는 기능이나 그런 부분들이 없었거든요. mirror merge도 없었고, 그래서 복사를 해요. 그 다음에 스케일을 마이너스 값으로 옮깁니다. 네, 그럼 이렇게 두 개의 object가 되죠. 예, 그럼 얘는 combine을 시켜요. Mesh combine. 자, 이랬을 때 이 vertex는 한 점으로 나와야 되잖아요. 근데 두 개의 점으로 나옵니다. 예, 지금 poly count를 봐도 두 개의 점이죠. 예, 하나가 아니에요. 두 개라는 거죠. 자, 이랬을 때 얘를 우리가 merge를 시켜가지고 하나의 점으로, 네, 뭐 하나가 됐죠. 이렇게 만들어줄 때 사용을 했어요. 그러면은 이걸 하나하나 하나하나 다 선택해가지고 언제 다 하냐. 그쵸. 이건 다 힘들어요. 그랬을 때 우리가 썼던 게 전체 선택을 해요. 그 다음에 머지의 옵션 박스로 가가지고 여기 보면 threshold 값이 있죠. 얘를 최대한 낮춰줍니다. 영 점 영이에 영 점 영영영일. 예, 이런 식으로 해서 merge를 시켜버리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하면은 어찌됐건 얘네들은 아무리 가까이 있어도 이 vertex는 그래도 조금 떨어져 있잖아요. 근데 얘는 아예 붙어 있는 거랑 거의 마찬가지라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붙어 있는 애들은 다 merge가 돼요. 다 하나로 나오죠. 예. 요거는 아마 뒤에가 선택이 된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앞에만 선택이 됐을 때 하나만 나옵니다. 자, 이런 식으로 merge를 할 때 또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예, 이상으로 Edit Mesh의 merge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